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현영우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법인 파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법인 파산을 상담하면 대표자들께서 궁금해하시는 게 본인도 파산을 해야 되는지, 본인의 책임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변호사님. 법인 파산은 무엇인가요?
법인 파산은 법인 재산으로 모든 채무를 변제할 수 없는 경우에 진행하는 제도입니다. 법인 파산을 통해서 채권자들에게 평등한 분배를 하고요. 그리고 회사를 정리하는 절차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떤 경우에 신청해야 하나요?
가장 대표적인 경우가 재산보다 채무가 많은 경우입니다. 통상적으로 실무에서는 이 경우가 가장 많고요. 그 외적으로 지급 불능에 빠진 경우 등도 있습니다.
변호사님, 그러면은 여기서 궁금한 점이 생기는데요. 법인 파산 시에 대표자 개인도 파산 신청을 해야 하나요?
원칙적으로는 안 하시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은 보통 법인을 운영하시는 대표님들이 은행에 대출을 하시면서 보증을 서는 경우가 조금 있어요. 특히 신용카드 발급을 받으시면서 보증 서는 경우도 많은데, 이렇게 법인에 대한 보증이 있고요. 그 보증 채무가 본인의 재산으로 감당이 안 될 경우에는 법인 파산을 하시면서 개인 파산도 고려를 하셔야 돼요.
네, 그렇군요. 그럼 법인 파산을 내가 하고 싶다고 해서 막 신청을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법인 파산을 신청한 대표자는 어떤 책임을 지게 되나요?
기본적으로 법인 파산 신청을 한다고 해서 대표자가 책임을 지는 경우는 없습니다. 하지만 조심하셔야 되는 게 몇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 연대보증 책임입니다. 말씀드렸다시피 법인의 연대보증을 하셨다면 법인 파산을 하시더라도 그 연대보증 채무만큼은 책임을 지셔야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조세인데요. 과점주주이신 경우에는 조세 채무 중 자신의 주식 비율만큼은 책임을 지셔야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법인 임금, 퇴직금에 대한 것입니다. 임금 체불로 인해서 대표자도 형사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경우에 법인 파산을 하신다고 해서 형사처벌을 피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다만 특수한 경우에는 그 책임을 면할 수 있는데 이 부분은 전문가와 상담을 한번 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법인 파산 절차에 대한 협조 의무입니다. 법인 파산을 한다고 해서 끝이 아니라 법인 파산을 하고 그에 필요한 절차에 대해서 대표자는 어느 정도 협조를 하셔야 됩니다. 그 부분은 고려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법인 파산 시에 채권자들의 동의를 얻어야 하나요?
법인 회생의 경우에는 이제 회생 계획안에 대해서 인가 결정을 받을 때 채권자 동의를 받아야 되지만 법인 선고 시까지는 채권자들의 동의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법인 파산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았는데요. 그래도 법인 파산이 필요한 유형과 불필요한 유형이 있을 텐데요. 상황에 따라 다르겠죠?
네, 맞습니다.
처분할 수 있는 재산이 있고 그 재산들이 처분이 직접적으로 어려운 경우에만 하시는 것이 좋다고 보입니다. 반대로 재산보다 부채가 더 적은 경우에는 청산 절차를 통해서 회사 정리를 할 수 있으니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법인 파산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법인 파산은 기업이 더 이상 회생이 불가능할 때 선택할 수 있는 법적 절차이지만 모든 상황에 적합한 해결은 아니라고 합니다. 법인 파산을 고려하고 계신다면 먼저 전문가와 상담해서 기업의 상황에 맞는 최선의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경영 위기로 파산을 고민하시는 분들은 전문가와 상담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